오늘 또 베라크루즈 흡기하고 청소 다 했습니다. <laughs> 아, 피곤해. 제너레이터하고 막 싹 초타시켰습니다. 네. 피곤해. 조립한다고. 아따, 뭐 낮에 일하고 막 이거 하고 막 정신이 없습니다. 조금 늦게 해가지고 조립 시동 틀어놓고 내일 이제 조금 마무리하고 출고하는 걸로. 고품 한번 보여드릴까요? 고품. <laughs> 아따야, 고품 많죠? 응? 싹 손댈 때 싹 다 했습니다. 흡기 해놓으면 차가 좀 많이 좋아집니다. 아니, 카본이 워낙에 많이 끼어 있어가지고 이 차는 많이 끼어 있었죠. 그 앞에 영상 보시면 있습니다. 나온, 카본 나온 거, 예, 찍어놓은 거 있습니다. 그거 한번 참고하시고. 매니폴드 안에 카본이 꽉 끼어 있으니까 불안 연수도 하고 매연도 매캐한 냄새도 많이 나고. 근데 매캐한 냄새 카본하고 인젝터 다 수리한다고 하더라도 백 퍼센트 잡히진 않습니다. 많이 좋아지는데 음, 뭐 냄새가 완전 완벽하게 새 차처럼 안 나지 않습니까? 그렇게는 안 됩니다. 네, 조금은 납니다. 디젤차가 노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. 오늘 여기까지. <laughs>